보고 있습니다. 학생들입니다. 학생들. 자, 네.
우와, 대박. 동아대학교에서 온 거야?
자, 여러분 멋지지 않아요? 이분들이 정말 여러분을 뵙기 위해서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는 동아대학교 최고의 치어 댄스팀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여러분과 함께 만나뵙겠서 음악을 드리겠습니다. 음악! 자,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북한에서 미사일을 쐈는지 음악이 전파가 탔나 봐요. 그래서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 중에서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정답을 내가 문제를 냈는데 정답을 아시는 분은 오른손을 들면 돼요. 뭐라고 하냐면 노민 이렇게 들면 돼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자, 정답 아시면 어떻게? 예, 자, 지금 사회자 이름이 뭔지 아시는 분? 어머, 다 아네. 자, 그럼 이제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자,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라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자, 1로 시작되는 라면은 라면 1번지 라면이 있었습니다. 2번은 200냥 라면이 있습니다. 3번은 삼양라면이 있습니다. 4번은 사발면이 있습니다. 5번은 오징어 짬뽕 라면이 있습니다. 6번은 육개장이 있습니다. 준비되어 있대. 일단 음악 주세요.
Ladies and gents, this is the moment you've waited for. And searching in the dark, your sweat soaking through the floor. Buried in your bones, there's an ache that you can't ignore. Taking a breath, Steam and all that was left is left behind. Don't fight it, it's coming for you, running at you. It's in this moment, don't care walking dead. Your fever dream, can't you see getting closer? Just surrender, 'cause you feel the feeling taking over. It's fire, it's freedom, it's flying open. It's a preacher in the pulpit and your blind devotion. There's something breaking at the brick of every wall. It's holding all that you know. So tell me, do you wanna go? Where it's coming in on the color lights, where the runaways are running the night. Impossible goes through, intoxicating you. We light it up, we won't come down. And the sun can't stop us now. Watching it come true. It's taking over you. This is the greatest show. It's everything you ever want. It's everything you ever need. Right in front of you. This is where you wanna be. It's everything you ever want. It's everything you ever need. Right in front of you. This is where you wanna be. It's coming in on the color lights, where the runaways are running the night. Possible comes true, it's taking over you. This is the greatest show. We light it up, we won't come down. And the sun can't stop us now. Watching it come true, it's taking over you. This is the greatest show. Impossible comes true, it's taking over you. This is the greatest show. We light it up, we won't come down. And the walls can't stop us now. Watching it come true, it's taking over you. This is the greatest show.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동아대학교의 힘, 동아대학교의 패기, 동아대학교 응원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지금 열기가 너무 뜨거운데, 저희가 오늘 앞 뒤로 이렇게 가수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상당히 부담이 컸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보니까 이 부담이 싹 내려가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저희가 무대를 하면서 이렇게 쓱 봤는데, 이게 저희 우리나라는 남남북녀라고 하잖아요, 맞죠? 근데 또 이 다대포가 부산에서 제일 밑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지 이 남성분들이 인물이 훤칠하게 다 좋으셔. 그래서 보니까 막 저희가 막 무대 더 열심히 하고 힘이 나더라고요.
저희 동아대학교 응원단 오늘 멋진 퍼포먼스와 여러분들이랑 이제 같이 이제 함께하는 무대 많이 준비했으니까 다 같이 큰 박수 소리, 박수! 그리고 여러분들의 큰 함성 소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와 함께 다음 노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산 여러분 함성 발사! 노래 주세요.
솔직히 말해 많이 기다려왔어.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 오늘이 오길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말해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 오늘을 위해 내 모든 준비해왔어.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을 다시 넘겨볼 수 있는 언제든지 가질 수 있게. Want you to come on out and have fun. Want us to have the time of your life.
아, 좋습니다. 지금 시간이 갈수록 사람이 많아지는 것 같은데 저희 다음 노래는 이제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야 하는 노래입니다. 우리 가수분들하고 연예인분들 오셨을 때 다 같이 앞에 나오셔서 다 재밌게 놀았잖아요. 맞죠? 이번에도 우리 같이 한번 놀아보는 그런 무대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 승리를 위하여라는 노래인데 저희가 이 세 글자로 응원을 할 거예요. 다 같이 한번 저 자리에서 혹시 일어나 주실 수 있을까요? 혹시 다 같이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서, 네, 우리 한번 이렇게 저희 이제 거의 사실 아들 조카뻘인데 이 재롱잔치 한번 본다고 생각하시고 다시 한번 놀아서 한번 일어서서 다 같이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뒤에 이제 가족분들이랑 친구분들이랑 많이 오셨죠? 다 같이 이제 어깨동무 한번 해볼까요? 네, 친구랑 같이 어깨동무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자리에서 다 같이 어깨동무 해주시는 분 많이 계신데 좋습니다. 다 같이 오른쪽 하면서 다, 왼쪽 하면서 대, 밑으로 숙이시면서 포, 위로 함성 소리 이렇게 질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신호 드릴 테니까 다 같이 한번 신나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노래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주세요. 좋습니다. 자, 이제 다 같이 한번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계신 분들도 좋습니다. 다 같이 어깨동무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깨동무. 앉아 계신 분들도 다 같이 어깨동무해서 함께 한번 놀아주세요. 좋습니다. 오른쪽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오른쪽 하면서 다 왼쪽 대 밑으로 포, 오른쪽 왼쪽 숙이시면서 함성 발사. 오른쪽 왼쪽 숙이시면서 함성 발사. 다, 대, 포, 함성 발사. 다, 대, 포, 다, 대, 포, 다, 대, 포. 다시 박스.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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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승리를 위하여. 그대와 함께 가리라. 다시 한번 더 오른쪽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대, 후!
승리의 깃발을 꽂아 펼쳐진 대지 위를 달려라 대한민국.
함성 발사! 하! 대!
승리를 위해 나가자. 너와 나 하나 되어 열정을 다해 싸워라 대한민국. 일곱 번 넘어져도 또다시 일어서서 끝까지 싸워가리라.
한 번 더! 자! 후! 다시 박수! 그대와 함께 하리라! 좋습니다. 저희 이제 마지막 곡만 남았는데 이 마지막 곡이 응원단 하면 빠질 수 없는 노래입니다. 그대에게라는 노래 다들 아시죠? 맞습니다. 그대에게라는 노래 들고 왔는데 이 노래도 여러분들이 같이 함께 해주셔야 되는 곡이거든요. 아무래도 저희 응원단 이 무대는 저희가 만들어가는 것도 물론 있지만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야 비로소 완성되는 무대이기 때문에 다 같이 한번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어떻게 함께 할 거냐, 다 같이 손 머리 위로 한번 들어보실까요? 손 위로. 좋습니다. 무릎 두 번 치시면서 이렇게 짝짝, 박수 두 번 치시면서 짝짝 돌리시면서 아싸 부산 이렇게 외칠 겁니다. 자, 한번 연습해 볼게요. 다 같이 하나 둘 시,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아싸 부산. 목소리를 엄청 크게 질러주셔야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 손자 자녀분 아닙니까? 우리 여러분들을 이제 목소리가 여기까지 닿습니다, 여러분. 자, 한 번 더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무릎 두 번, 짝, 짝, 박수 두 번, 짝, 짝 돌리시면서 아싸. 좋습니다. 빠르게 한번 연습해 볼게요. 마지막 한 번 더. 하나 둘 시작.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아싸 부산. 좋습니다. 저희 노래 시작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이 이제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또 도중에 파도 타기를 할 거거든요. 그러면 제일 오른쪽부터 파도 타기를 이렇게 손 위를 이렇게 들어주시면서 쫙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네. 자, 바로 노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주세요.
그대에게.
무릎 두 번 박수. 아싸 부산 부산 박수. 아싸 부산 무릎 두 번 박수. 아싸 부산 부산 박수. 아싸 부산 무릎 두 번 박수. 아싸 부산 부산 박수. 아싸 부산 무릎 두 번 박수. 아싸 부산 부산 박수. 아싸 무릎 두 번 박수. 아싸 부산 부산 박수. 아싸 부산 무릎 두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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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아싸 부산. 자, 우리 말씀드렸던 파도 타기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파도 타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도 타기 발사! 자, 이번엔 앞에서부터 뒤로 파도 타기 발사! 좋습니다. 어느덧 이제 끝을 내려갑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와 함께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함성 발사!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동아대학교 우리 치어댄스팀, 예, 마무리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무사 안전귀가 하시고 저희 동아대학교 응원단 이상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